네, 지금 사전선거 부정 의혹이 날로 증폭되고 있는 가운데, 아, 이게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있는 저 낙선한 분들이 지금 민경우 의원은 지금 액션을 취하고 있고요. 다른 분들도 액션을 취해야 되는데, 에, 여기 또 강력한 우리 우파, 아, 아, 지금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는 차명진 의원 연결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차명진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뭐하고, 뭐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봉규 형님. 수고 많으십니다. 예, 사전 선거 부정에 대해서 참 그걸 참 일찍부터 그냥 막, 예?
예. 음. 예.
그냥 무지막지하게 폭로를 하시고, 예, 좌우 눈치 안 보고 형님 투쟁성 많이 좋아졌으네 보니까.
예. <laughs> 뭐냐?
어이, 아, 존경스럽습니다.
아, 그럼 내 얘기하지 말고, 내 얘기하지 말고 당신 얘기를 해야 돼요.
예.
지금 뭐하고, 뭐하고 계세요?
아, 저는, 저는 이제 만방으로 깨져가지고, 내가 사전선거 이 부정에 대해서 한번 뭐 액션을 좀 취해야 되긴 취해야 되는데, 좀 만방으로 깨져서 뭐 그거는 내가 할 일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여러 가지, 어, 길게 이제, 어, 앞으로 그, 이, 응?
뭐하고 있어요, 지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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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런 것도 좀 생각할 겸 해서
예. 지금 어디 있어요?
지금은 이제 청송에 와 있어요.
아니, 그 뭐 사진 보니까 요 사진 한번 띄워주세요. 아니, 뭐 신선노름하고 있네.
태백,
선글라스 끼고 이거 뭐.
태백에서 출발했죠.
아, 태백에서 출발해서, 어, 사진, 야,
예. 낙동강 그, 왜 그, 이, 예, 어, 예, 낙동강 그 시, 시작되는 발원지, 그게 태백에 있어요.
사진 덮어주세요. 네. 아,
그 낙동강을 주로 따라서, 예.
아, 그 자전거로 또 이동하네?
아니, 걷다가, 뭐, 자전거도 타다가, 기차도 타다가, 버스도 타다가, 걷다가, 이렇게 하고 있죠.
걷다 자전거 타다가, 뭐, 박하사탕 촬영해? 박하사탕? 예? 나 돌아갈래!
낙하사탕, 예, 그것도 좀 한번 해봤지.
그거야? 철로.
아, 내 그거를 하면서 내가 이제 지금 제대로 살았나.
예. 음.
이것도 돌아, 돌이켜보고.
아,
제가 이렇게 간간히 이제, 예, 이렇게 뉴스를 보면서, 여기서 보면서 만감이 교차하네요.
예. 그래.
제가 보니까.
현동, 현동역은 어디예요, 이거? 현동은. 현,
거기 이제 그 태백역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아, 이, 저, 뭐야, 강원도에서 경상도로 가는 철도가 있어요.
아, 예. 아,
이제 하루에 뭐 차가 한 대, 두 대 다니는 거.
아, 예.
예, 근데 그 현동역이 뭐냐면, 아, 무인역이에요, 무인역.
예. 아, 역에 아무도 없어요. 근무하시는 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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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다 내가 거기 이제 벽에다가 예, 문재인 주사파 아웃 하나 써놓고 왔지.
어, 예. 아, 잘했어, 잘했어.
예, 예, 메모지에다.
예. 그 다음 사진 보세요. 이게 또 어디야?
예.
이거 무슨 한옥, 저 한옥 스테이예요? 뭐야 이게 한옥 집에 집 내부.
아, 뭐, 민박하는데, 예, 그, 그게 이제 그 경상북도 봉화?
아, 민박이야. 어. 봉화마을, 봉화?
예, 예, 봉화에 누가 그 한옥 민박을 그렇게 이제 했는데,
어. 어. 노무현의 그 봉화마을이 아니지, 여기는.
아, 경상북도 봉화.
그러니까 경상북도 봉화죠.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그 김해 옆에 있는 노무현 봉화 말고요.
예, 예. 그러니까 거기, 거긴 가지 마, 거긴.
예.
예.
안 뭐, 그, 가요. 내 땅인데 왜 못 가요? 그 접수해야지.
<laughs> 아, 그, 그리고 양원역 대합실, 양원역은 또 어디야?
예. 거기도 이제 쭉 내려오다가, 예, 또 이렇게, 예, 거기도 이제 뭐 무인역인데, 예, 한번 또 가서,
예. 어. 아, 무인역이에요. 예. 어.
이 낙동강 그 쫙 물 흐르는데, 거기 쭉 따라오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이 쭉 보면은, 야, 내 참 보면은 물이 그냥 흐르는 게 아니더라고.
예. 네. 네. 물, 물, 물 사진 좀 보여주세요. 그래. 물 영상이 있더만.
예, 예.
물이 그냥 흐르지 않지. 그럼 영상 한번 풀, 풀.
그러니까 쫙 떨어지고, 뭐 그냥 휘몰아치고, 응?
어. 아하.
응? 깔아앉았다 다시 뜨고, 이게 내가 이게, 아, 저게 인생이 아닌가. 예?
인생살이, 어, 그렇지.
예.
예.
쉬고 싶어서 쉬면은 그 순간 이게 사는 게 아닌 거지.
음.
그죠?
아하. 휘몰아치고 또 잠잠하다가, 예, 그렇지.
예, 형님도 그랬잖아. 이게 이제 뭔가 좀 쉬고 싶다.
예.
그 순간은 뭐야? 저 바다의 심연.
아, 심연에 가야 쉬는 거지.
그렇지?
예.
거기는 시간도 못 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이게 막 부딪히고 깨지고 이게 살아있다는 증거구나.
어, 음, 예, 예,
제가 그, 그 낙동강 그 이 쫙 그 이 뭐야 흐름을 따라오면서 제가 하나 깨달았어요.
음, 어, 아, 아, 예,
아, 내가 이 시련을 당하고 이러는 게 이게 이게 오히려 이게 나한테 축복이다.
음, 예, 아하,
하나님이 나한테 축복을 주시는 거야, 이게.
야, 음,
차명진이가, 응? 대한민국 자유우파를 위해서 그야말로 이 세월호 미신 그걸 떼기 위해서 온몸으로 부딪혀서 바위에 부딪혀서 그냥 팍 깨지고 가라앉고 그냥 막 풍비박산이 나는 거, 그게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다.
음, 예, 음, 음, 어,
그거 안 하면 또 뭐하러 살아.
아, 음, 어, 아, 요번에 그렇게 참 낙동강을 이렇게 쫙, 뭐, 횡, 횡군이라고 그럴까?
그런 걸 제가 다 느꼈죠. 예, 형님. 네.
자전거도 탔다, 기차도 탔다, 걸어갔다 하면서 물도 흐르는 거 보고 느낀 게 그거네.
네. 네. 네.
하나님이 축복 주, 축복 주셨다.
그렇죠. 예.
예, 깨질 대로, 예, 깨질 대로 깨졌다.
그렇잖아요, 형님. 형님 뭐 방송 진행하다가 잘리고 뭐 또 유튜브 했다가 뭐 안 되니까 또 술 먹는 유튜브까지 했다가 또 뭐 이렇게 그냥 해서 이렇게 오늘을 일구시는 형님의 이, 응?
그 네 개네. 나, 선, 나 선관위 조사도 받았어, 어제.
이 형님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선관위 조사도 받았어, 어제.
형님?
어, 조사도 받았고.
어.
아, 이건 내 얘기가 말고 당신 얘기나 해요. 여긴 뭐야?
네.
아, 숲이 우거지고 자갈밭이 있고, 여긴 어디야?
아, 거기가 저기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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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회마을.
아, 하회마을.
예, 예.
아, 야, 멋있네, 여기. 어, 야, 그, 그러게.
네. 형수님이랑 한번 이렇게 싹 오세요. 내가, 내가 그냥 형님 대신에 방송 한 일주일 할게. 형님이, 형수님하고 이렇게 좀 쉬실래?
그래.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그런 시간 만듭시다.
내 시, 내 시, 시청률 다 까먹으면 어떡해.
좋아. <laughs> 더, 더 많이 보지. 우리 시청자 더 많이 볼 거야.
아니야.
야, 좋다. 이거, 아, 기차 철로도 이렇게 사진 찍고.
예.
또 우리 미적 감각이 있어요. 그림자, 자기 그림자가 있고, 철로 위에 그림자가 비치는 사진을 찍었네. 야, 그러니까.
그 위에 내가 서 있다는 것 자체가 참, 예, 축복이에요, 형님.
야, 이건 작품 사진 같다. 이거 어디 사진전에 내봐요, 어디.
아이, 그런, 뭐, 그냥, 보고 즐거우면 되는 거지.
어? 아니, 이거 멋있는데? 뭔가 뜻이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다른 사진 봐요. 아, 이거 저 철로 위에 또 이렇게 있고. 아, 이번에, 아, 이거 뭐 고기 먹는 거야?
어,
이거 뭔, 뭔 고기야? 숯불에. 아, 연탄불에.
어, 그거, 그 태백에서 그 고기를 먹는데, 아, 고기가 입에서 살살 녹대.
어. 예. 아, 태백에 그 동네가 고기 맛있어.
예, 예.
그 왜냐하면 이 사람이나 이 동물이나 그 해발 고도 있잖아요.
여기가 아주 그냥, 응, 고기가. 네.
칠백 미터, 팔백 미터 요, 여기가 가장 그 말하자면 좋대, 몸에. 해발.
그래요?
근데 그게 그래서 횡성 한우라든지 태백 한우가 유명한 거예요.
아, 그래. 입에서 살살 녹아.
해발이.
나는, 그, 원래 나는 한우 안 좋아하거든.
높지? 예,
좀 질겨가지고. 나는 저 미국산 소고기 좋, 뭐, 좋아해요.
예, 예.
머리가 그래서 구멍송송
뇌송송 구멍 탁 됐지? 어.
탁 됐는가 모르겠는데.
사람 수백만 죽었지. 저 좌파들에 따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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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쁜, 나쁜 놈들, 아예 한, 한 사람도 안 죽었는데, 어?
예.
어.
그렇죠.